오케이, 이겨갑시다.
네, 이런 애들 못 잡을 것 같은데.
자, 잘해요. 근데 삼 보 유저예요. 삼 보 유저.
잘하긴 잘하는데
잘해요.
진, 진, 어, 진기 네가 수- 그 아, 벽이다 이런 정도는 아닐 수도.
피, 피지컬은 진짜 좋음.
변태처럼 해야 돼, 변태처럼. 아, 그 진기 니, 니, 니는 오히려 그 카운터가 될 수도 있다.
음, 음, 정말 먹을게. 정말 클?
오십 초 이렇게.
그래, 그래.
와, 씨, 쇼딘폭을 그냥 까버리네. 나이스.
정말 다운. 하나 더.
왼벽.
아저,
미션 성공.
역시.
블루팀 승리.
두 번은 안 하겠지 하는데 두 번 더 쇼딘 한번 해볼게. 나 자동 우리 팀 선짤 당함 자동 정면 간다.
저 후방
오케이.
컨디필 컨디필 짤포
네, 소리요.
폭돌 포크 하나 남았다.
저 늦어요. 하나, 하나.
포크 하나 남았고 포크
쇼보다 쇼딘폭.
음, 격차.
하나 남았고 컨디필.
격차 빠진 것 같고.
오케이, 포끝 포끝.
아, 정면 갈게.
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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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그러면 셋?
필 있어 필 있어.
뭐야?
어, 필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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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둘.
필들다, 필들.
이거 킬, 킬, 킬만 먹어도 이득.
오케이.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아, 다
아, 하필
<laughs>
필인데.
백짜리.
피백이 몸빵 쳤어.
레드팀 승리.
아, 깝이다. 아, 씨발 반샷 필 존나 뜨네 근데.
오호, 잘해. 역시. 아, 일 밀리미터 쏘리.
또,
나이스.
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 백업.
라이즈 니가 다 잡은 줄 알았다. <laughs>
나 내가 다 맞았지. 좋아요.
합이 좋다. 합이 좋아. 저 이거 직구 까고 머리 녹이.
하긴.
오케이. 이러면은 내가 쇼 볼 필요가 없잖아.
얘, 얘네 얘네 훅 났다. 머리 카라리.
왼벽 뛰는 것 다운.
어, 사오도. 아, 이걸 못 잡아?
먹을 거 아니야, 왜 이렇게?
저 바로 그냥.
정말 정말 다운.
아, 나이스. 몸폭이야.
뭐야, 아니, 뭔 폭이야?
어, 그 녹강 아, 어, 아, 어, 깡 깡통 맞고 머리에 있었어.
짧았어?
녹강.
이렇게 던져.
까비.
예샷인 것 같은데.
아씨.
아, 아니, 폭 맞고 죽는 거 이랬네.
깡통 맞고 그 녹디까지 안 가고 그냥 압록에서 멈췄어.
그러니까, 아니, 나 녹디 간 줄 알고.
롱원이 피 육, 피, 피칠십.
이만큼? 정말, 너무 다운.
아, 왼벽.
어, 야, 한번 싸, 안 싸워도 돼? 내 컨사이 갈게.
응, 다운.
오, 나이스.
나이스.
라스트 라플. 얘 나오는 애.
나 칼갈이 찔게.
나 컨사이가
어, 이거 위폭 노, 나올 수도.
음, 거기 있을 것 같아. 팔꿈치 본다?
반샷. 나이스.
나이스. 그렇지, 그렇지. 삼만원 못 주지. 아, 턴,
아, 반샷이 떠주네. 아유, 근데 중, 중국산인가 보다.
턴이 녹, 녹디 턴이다, 이거.
헤알지 안 쓰는 거야.
올스나?
말았다. 왼벽?
폭 하나.
왼벽 있어요.
네, 왼벽 뽑게요. 왼벽, 왼벽 안 보이고.
하나 다운 이거. 얘 왼벽. 어, 왼벽 있었는데?
빠진 거, 빠졌다.
어, 맞았다. 몽유.
어디?
격각, 격각, 격각.
다운, 다운.
나이스.
어이쏘. 자, 팀을 위한 희생.
호페 식스랑 영혼의 맞다이 중이다. <laughs>
누가 더 길 빨리 하나.
안 바꿔.
근데 이제 숏 너무 많이 갔다. 이제 뻔하다.
정면 열었다.
정면, 정면.
연거 땅.
열었다.
왼벽 땅.
사오도 후방 갈게요.
폭 조심.
폭폭폭폭.
폭 있다, 이거.
어, 이제 후방.
격자 에샷.
나
땅.
성공.
안 지지.
아, 나의 캐리.
아이스 인자. 폭파, 폭파력, 폭파하는 버스. 폭파 버스.
폭파된 킬대.
네, 길대시라고.
어, 김 말았다. 얘네한테. 어, 너무 너무 잘한다.
<laughs> 감사합니다라고 전해주세요.
정면 바로 옆에.
<laughs>
정면 안 보여. 바로 몰라?
옆방 있다.
안 봐.
나이스.
여포 여포 여포.
슛 슛 슛 슛 슛 슛.
쇼다포 쇼다포.
가봐.
잡아요, 잡아요.
일문까지 안 봐. 뭐야.
사우도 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허허 이렇게 보내야겠다. 허허 허허. 막판 기분, 기분 좋게 하고 자겠다.
바로 열어.
어, 명훈이 반피야, 반피야.
이렇게. 넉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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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넉대 갇혔다, 이거. 넉대 갇혔어.
어.
안 빠졌다, 이거.
야, 사우도도 있다, 사우도도 있다. 나, 나는 녹디 쬐게.
녹디 녹디 따.
버튼만 누른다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 바로 원점 뛸게. 어우, 쏘리.
쇼도바 쇼도바 다시 쇼딘으로.
어디야?
이내 있어 이내 있어.
인인가?
무조건 이하야. 쇼다포. 아이고 갔다 이거.
폭폭폭.
인 없어, 인 없어, 인 없어.
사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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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도.
션.
육, 칠, 십구. 라플 나올 것 같은데? 컨디, 컨디 다운이고.
얘 숏.
쇼딘.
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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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. 인, 인 그대로.
쇼딘, 쇼도바, 쇼도바 준비 중.
다운.
나이스.
그래서,
아 나이스. 피, 피백이 아니, 아닌 게 다행이다. 피백이었으면 사고다 이거.
진짜 나 자신하신 줄 알았는데 진짜 나오는 거였네.
아 근데, 근데 저기 팀 저기 팀 조금 팀운이 안 좋네.
슬금슬금 오더라, 슬금슬금. 바로 정문이야? 높게 안 몰라.
나 길게 깎게.
왼쪽 안
뭐야 패스포 패스포 날라왔어.
오픈이 없는구나.
사우도 다운.
나이스. 가볼래? 컨디 봐줘, 컨디.
잠깐만.
어.
럭샷 할게. 오픈. 저 바닥.
다운, 바닥 다운.
나이스.
컨디죠, 씨. 다운, 다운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.
나이 캐리.
<laughs> 폭파파스.
제 명, 명훈님 잘했는데 까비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고생 많았습니다.
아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